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스키타이족이 인류 역사상 최초의 유목국가를 세운 유목민족이었고 오늘날 아시아 쪽 초원지대에 처음으로 유목국가를 세운 유목민족은 흉노족이었습니다. 흉노족이란 이름도 아마 매우 많이 들어보셨으리라 짐작이 됩니다. 흉노족은 고대 아시아와 심지어 나중엔 서양에게까지 엄청난 영향을 주었던 유목민족입니다. 우선 스키타이족의 소멸과 흉노족의 등장 사이에는 약 300년의 시차가 있다고 합니다. 결코 적은 시차는 아닌데요. 그럼에도 스키타이족이 남부 시베리아에 발흥해서 유럽과 중근동에 영향을 주다가 다시 아시아 쪽으로 동진하는 가운데 소멸했기 때문에 스키타이족의 유목문화가 흉노족의 조상들에게로 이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흉노족의 발흥지는 고비사막 남부와 현 중국의 북부 쪽이었는데 중국 최초의 나라인 상나라와 주나라 때는 훈죽, 허뮨, 혼유 등으로 불렀다고 합니다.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 중 전국시대였던 기원전 318년 진나라가 흉노족의 공격을 받았다는 사기의 기록이 흉노라는 이름의 첫 등장이랍니다. 흉노는 흉할 흉자에 노비 노자입니다. 매우 안 좋은 글자들이죠. 흉노라는 이름은 그들 스스로 흉노라고 불렀다기보다는 매번 노략질을 일삼는 이 유목민족들에게 중국에서 비하하려는 의도로 명명한 명칭이랍니다. 아마 발음상의 유사성은 이때 최대한 안 좋은 한자를 가져다 쓴 걸로 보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보병 중심의 춘추 전국시대의 중국에서 기마 전술을 사용하는 흉노족의 병사들을 당해내긴 버거웠습니다. 전국시대 중 전국 7웅 중 조나라의 조무령왕은 이른바 호복기사라고 차라리 저 유목민족들로부터 배울 건 배우자며 유목민족들의 기마 전술을 도입했습니다. 조나라가 호복기사로 강력한 기병대를 보유하자 나머지 전국 7웅들도 기병 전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며 중국의 기병 병력이 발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병 전술을 도입하는 건 도입하는 거고 유목민족의 침략은 또 막아야 했습니다. 전국 7웅 중 흉노족과 접하고 있는 북방의 나라들은 진나라, 조나라, 연나라 세 개 국가였는데요. 이들은 북방의 흉노족을 막기 위해 북방 국경지대에 장성을 쌓았습니다. 진시황이 기원전 221년 중국 전체를 통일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북방 흉노족의 노략질 강도는 더 세지고 있었는데요. 기원전 215년 진시황은 몽염 장군에게 30만 병력을 주고 흉노족을 토벌할 것을 명해 진나라의 명장이었던 몽염 장군은 흉노족을 맹공하여 고비사막 남쪽과 중국 북쪽에 넓게 분포하던 흉노족을 고비사막 안쪽까지 내쫓아버렸습니다. 황하강이 모자처럼 생겼는데 강의 안쪽 지역을 오르도스라고 합니다. 원래 흉노족이 여기 오르도스까지 내려와 있었는데 몽염 장군이 흉노족을 내쫓으면서 중국인들이 황하강을 완전하게 장악하였던 거죠. 흉노족을 고비사막으로 내쫓은 몽염은 기존 춘추 전국시대 때 쌓아놓았던 진나라의 장성, 조나라의 장성, 연나라의 장성을 이어서 더 견고한 성벽의 장성을 만들기로 했고 이게 바로 만리장성입니다. 따라서 만리장성은 유목민족에 대해 방어하기 위한 시설이며 다른 말로 농경과 유목을 가르는 경계선인 동시에 중국 문명과 비중국 문명을 구분짓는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록 고비 사막으로 쫓겨난 흉노족이었지만 이들은 점점 발전을 꾀하다가 마침내 국가를 만들어냅니다. 스키타이에 이은 유목국가였는데요. 흉노 제국의 시조는 바로 묵특이었습니다. 흉노족에는 두만이라는 부족장이 있었는데 묵특은 이 두만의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두만은 장남인 묵특이 아닌 차남을 후계자로 지목했고 묵특을 다른 유목민족의 볼모로 보내버립니다. 심지어 두만은 아들 묵특을 죽이기 위해 일부러 그 민족을 자극까지 했으나 묵특은 버젓이 흉노로 살아 돌아와 자기만의 흉노 부족을 만든 뒤 주변의 다른 부족들을 흡수해갑니다. 묵특은 1만 명의 호위병을 조직하고 그 호위병을 가혹하고 혹독하게 훈련시킵니다. 묵특의 부하들 훈련 방식이 독특하면서도 매우 냉정했는데요. 묵특은 명적이라고 불리는 신호용 화살을 가지고 다녔습니다. 묵특은 호위병들에게 자신이 이 명적 화살을 쏘면 무조건 같은 방향으로 화살을 쏘라고 교육했죠. 훈련 도중 한번 묵특이 자신이 아끼는 말과 심지어 자기 첩을 향해 명적을 쐈습니다. 몇몇 부하들은 주인이 아끼는 말과 주인의 첩이기에 차마 화살을 못 쐈는데 묵특은 화살을 쏘지 못한 병사들을 처형해버렸습니다. 이 정도로 묵특의 호위병들은 군기가 바짝 잡혀 있었고 묵특이 의도적으로 아버지 두만 쪽으로 명적을 쏘자 호위병들이 일제히 두만을 향해 화살을 퍼부어 두만은 살해되고 묵특이 흉노의 부족장이 되었습니다. 이후로 묵특은 인근의 다른 흉노 부족들을 통합하여 흉노 부족을 통일한 뒤 국가를 선포하고는 스스로를 선우라고 불렀습니다. 선우는 유목세계에서 우두머리를 일컫는 말로 칸 이전에는 선우라고 불렀죠. 이맘때쯤이 유방이 항우를 이기고 통일국가 한나라를 세울 무렵이었습니다. 기원전 200년 제후왕들이 연이어 한고조 유방에게 숙청당하며 불안에 잠긴 북쪽의 제후왕 한왕 신이 묵특 선우에게 분봉받은 세력지를 데리고 투항해버립니다. 분노한 한고조 유방은 직접 군대를 이끌고 북방으로 가지만 흉노와 한나라의 국경지역의 초원지대라 보병 중심의 한나라는 기병 중심의 흉노 군대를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결정적으로 백등산 전투에서 한고조 유방은 흉노군에게 포위되어 버리고 어떤 희망도 없이 죽음만을 기다려야만 했는데요. 한고조 유방은 묵특의 부인에게 가진 금은보화를 로비하며 회유했고 묵특 부인이 묵특 선우를 설득해 한고조 유방은 겨우겨우 목숨만 부지한 채 포위를 풀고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이후 한나라는 흉노와 화친조약을 체결하고 그 조건으로 매년 바치는 돈인 세폐와 여인들을 묵특에게 바쳐야 했습니다. 심지어 친딸인 노원공주를 묵특 선우에게도 바쳐야 했죠. 세상 세상 유방의 굴욕적인 참패였습니다. 당시 묵특 선우의 위치가 어느 정도였느냐면 유방 사후에는 그의 아내였던 여후가 권력을 장악했는데 그녀는 중국의 4대 악녀라고 불릴 정도로 미친 사이코패스였습니다. 그런 여후에게 묵특선우가 성희롱을 하는 편지를 보냈는데 4대 악녀인 여후조차 이 모욕적인 묵특선우의 편지에 분노했으나 차마 전투를 치를 역량이 되지 못해서 그 굴욕을 참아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흉노 제국에게 제대로 설욕전을 한 황제가 나타나니 한나라의 7대 황제, 중국 최강의 정복군주 한무제입니다. 그간 한나라는 흉노 제국에게 계속 시달렸고 한무제가 흉노족을 완벽하게 손봐주기 위해 나섰는데요. 한무제는 기원전 133년부터 기원전 119년까지 총 7차례에 걸쳐 대규모 흉노 원정에 나섰습니다. 한무제의 흉노 원정을 수행한 사령관은 위청과 그의 조카 곽거병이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7차 원정은 전설급이었는데요. 당시 흉노 제국의 4대 선우였던 이치사 선우는 사령관이 위청인지라 위청의 부대를 맡고 있었는데 이제 겨우 20살을 넘긴 젊은 사령관 곽거병은 무려 2000리를 행군, 고비 사막을 뚫고 바이칼 호수까지 진격했으며 이 사이에 셀 수 없을 정도의 흉노 부족장들이 투항했고 무려 흉노족 7만 명을 참수합니다. 보급은 현지 흉노족을 약탈해서 조달했습니다. 전형적인 흉노족 전술로 흉노족을 박살낸 거죠. 이 전투가 막북전투입니다. 막은 사막, 즉 고비 사막을 의미합니다. 이로써 흉노족 전체가 고비 사막 이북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오늘날 중국 시안에 가시면 곽거병의 묘가 있는데 그 앞에 커다란 말이 발로 흉노족을 밟고 있는 석상이 있답니다. 심지어 흉노족은 몽골 초원에 자리를 잡은 동흉노와 중앙아시아로 넘어간 서흉노로 찢어지게 됩니다. 이중 동흉노의 호한야 선우가 한나라 황제 선제에게 입조하여 흉노와 한나라의 조공관계를 확립한 뒤 한나라와 연합하여 서흉노를 격퇴합니다. 그리고 흉노는 한나라와 명목적인 군신관계를 인정하는 대신 정치적인 독자성을 보장을 받고 황제의 하사품이란 이름하에 막대한 물자를 얻어냈습니다. 이때 왕소군 이야기라고 한나라 황제였던 원제가 호한야 선우에게 여인을 선물로 주려고 했는데 호색한이었던 원제는 가급적 못생긴 여자를 바치기 위해 화가를 시켜 받은 초상화들 중에서 가장 못생긴 여자를 보냈는데 이 여인이 왕소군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왕소군은 절세 미녀였고 왕소군을 안 좋게 보던 화가가 일부러 못생기게 그렸던 거죠. 왕소군의 미모를 호한야 선우에게 보낼 때 확인한 원제는 화가 나서 화가를 죽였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반면 왕소군은 호한야 선우와 혼인하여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고 무엇보다 유목민족들에게 한나라의 문화를 전파해주어 흉노족을 문명화하는 데 일조했죠. 한나라 황실의 외척이었던 왕망이 스스로 황제에 올라 신나라를 건국하면서 잠시 중국과 흉노의 관계가 단절됐지만 금세 후한이라고 한나라가 다시 부흥하여 다시 관계를 회복했습니다. 이때쯤 흉노는 다시 북흉노와 남흉노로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이중 남흉노의 선우가 직접 자신의 부족을 모두 이끌고 내려와 장성을 방어하겠다고 자청하면서 장성 아래에 남흉노가 거주할 수 있는 땅을 만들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이는 기존까지는 없던 형태의 관계였는데 절대적으로 남흉노가 아래로 기고 들어가는 관계였습니다. 아예 한나라 영토 안으로 들어와 살고 심지어 한나라 관리의 지배를 인정하겠다는 거였거든요. 그만큼 남흉노는 북흉노를 벼르고 있던 거고 남흉노와 후한이 연합하여 북흉노를 토벌했습니다. 북흉노 격퇴 이후 남흉노는 명목상 선우의 지배를 받았지만 한나라에 복속되어 있다가 한나라가 삼국지로 넘어가는 그 혼란기에 점점 세력을 회복하더니 훗날 5호 16국 가운데 5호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격퇴당한 북흉노는 더 이상 몽골 초원지대에 거주할 수가 없었고 서쪽으로 이주하였습니다. 이들은 중앙아시아를 거쳐 카스피해, 흑해까지 진출했는데 후한서의 기록에는 북흉노의 호연왕은 바르쿨과 흑해 사이를 전전하며 서역의 여러 나라들을 제압하고 약탈했다고 묘사되어 있습니다. 북흉노가 흑해 연안에 도착할 무렵인 2세기경이 되면은 점점 북흉노에 관한 중국 측 기록도 사라지는데 대신에 정확히 이 시점에 서방의 역사서에 흑해 연안의 훈족이라는 명칭의 민족 집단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훈족은 점점 세력이 강해지며 375년경부터 유럽 대륙으로 밀고 들어오는데, 이로 인해 이 부근에 살던 게르만족이 훈족의 공격에 버티지 못하고 대거 로마 쪽으로 유입을 했고, 이른바 게르만족의 대이동으로 그 거대했던 서양의 제국 로마 제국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게르만족의 대이동의 근본적인 원인인 훈족이 바로 북흉노였다는 설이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훈족을 묘사한 기록들을 보면 영락없는 몽골로이드라고 하네요. 5세기경이 되면 훈족도 유럽 대륙 내부 깊숙이 진출하는데, 이때 뭇 유럽인들에게 엄청난 공포심을 주며 악명을 떨친 이가 훈족의 아틸라죠. 신의 채찍, 신의 재앙이라고 불릴 정도였던 훈족의 아틸라는 유럽을 누비며 로마 제국 멸망의 직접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아시아의 흉노족은 비단 동양에만 영향을 끼친 게 아니라 세계사에 큰 파급력을 불러일으켰던 유목민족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남흉노는 중국 안으로 들어왔고 북흉노는 중앙아시아와 유럽으로 갔다면 몽골 초원은 비게 되잖아요. 이 공백을 꿰차고 들어온 유목민족이 선비족이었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